됐다는 거예요. 부유하게 됐다는 것입니다. 주변 나라의 영광을 받았다는 것입니다. 막대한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다는 것입니다. 무력으로가 아니라 바로 어떤 문화적인 이런 것들로 말미암아서, 지혜의 결과로 말미암아서, 그런 의미에서 이 앞에 사건의 연장선상에서 우리가 이 스바 여왕이 지혜에 대한 소문을 듣고 솔로몬을 찾아온 이 구장의 사건을 한데 묶어서 살펴볼 때 그 의미를 더 우리가 풍성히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구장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이제 이 구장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죠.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예를 듣고 그 지혜의 탁월함과 무한함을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솔로몬을 시험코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. 자, 이런 걸 보면 이 스바 여왕도 만만치 않은 사람인 것을 알죠. 사실 한 나라의 왕이다라고 했을 때는, 왕이다라고 했을 때는 물론 그 측근에 에, 그런 뭐예요, 어, 그 집사들을 두고 착사들을 두고 그렇게 그 정권을 통치를 합니다만, 어, 본인 자신도 탁월한, 인간적으로 탁월한 그런 그 태능, 저 뭐예요? 탤런트를 갖고 있는 것이 일반적인 것 아니겠습니까? 왕들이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이런 지혜가 있을 수 있어요. 그런데 특별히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스바 여왕이 찾아왔다는 것은 이 스바 여왕도 다른 왕들에 비해서 못하지 않는 이런 그 나름대로의 그 지혜를 갖고 있었던 여인이 아니었는가. 또 당시 대개 남자들이 이제 이 왕위에 오르는 이런 그 시대적 상황 속에서 여왕이 지금 스바를 다스리고 있다라고 했을 때 상대적으로 그만큼 탁월한 이런 지혜와 어떤 지식을 갖추고 있었지 않았겠는가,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이죠, 쉽게. 자, 그렇기 때문에 그 유유상종한다고 자기가 그런 지혜가 있고 그런 탁월한 이런 그 재능이 있기 때문에 솔로몬이 그렇다라는 소문을 듣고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이죠. 관심을 갖게 되죠. 도대체 얼마나 그렇기에 그런 소문이 날 정도인가 한번 확인하고 싶은 그런 충동을 느낀 나머지 이제 많은 이 보물을 가지고 수행원을 데리고 이제 이 솔로몬을 찾아옵니다. 그 얘기예요. 그 마음속에는 그 솔로몬을 한번 시험코자 하여 자기하고 뭔가 어떤 그 경쟁 심리가 발동하는 것이죠, 지금.
시험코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원이 심히 많고, 수원은 이제 수행원을 얘기하는 거예요. 아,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약대에 실었더라. 저가 솔로몬에게 나와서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, 네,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, 가서 한번 시험해 보겠다, 이런 이런 것들을 질문해서 시험해 보겠다. 그의 어떤 그 지혜의 수준과 정도를 그렇게 마음먹었던 그 모든 것들을 예루살렘에 와서 솔로몬과의 대화를 통해서 질문을 통해서 다 이제 쏟아 놓은 것 같죠? 아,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됐어요? 솔로몬이 그 묻는 말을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은미하여 대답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. 은미하다라는 얘기는 어려워서 잘 이해를 못해서 답변을 제대로 하지 못한 것이 없었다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우리는 인간의 지혜와 아, 솔로몬의 지혜는 같은 인간의 지혜지만 솔로몬의 지혜는 그 기원이 어딥니까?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하나님의 지혜죠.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의 지혜와 인간의 지혜, 인간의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자에게 질문을 했을 때 솔로몬은 대답하고도 남음이 있었다는 거예요. 스바 여왕의 지혜로운 질문에 답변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다 명쾌하게 답변을 함으로 말미암아 스바 여왕이 아주 만족했을 뿐만 아니라 거기서 약호가 죽은 거죠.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? 저 뒤로 가면 오 절을 보시면 왕께 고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. 내가 그 말을 믿지 아니하였더니, 예, 이게 얼마나 스스로 어, 그 자고했으며 자긍했으며 교만한 위치에 있었는가 보세요. 이 여인이. 그럴만한 여인이죠. 한 나라의 여왕으로 군림을 하고 있었으니. 그러니까 지까짓게 지혜가 있으면 얼마나 있어. 탁월하면 얼마나 탁월해. 한번 가서 내가 시험해 보겠다. 이런 심정을 가지고 뭐 악한 것이라고만 볼 수 없지만 경쟁 심리를 가지고 한번 테스트하기 위해서 그렇게 온 거예요. 그러나 결과는 자기가 생각한 것 이상이었다는 것이죠. 내가 그 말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목도한즉 <coughs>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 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지나도다.
자, 이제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에 대해서 놀랬을 뿐만 아니라 아, 이제 또 다른 이런 내용의 놀란 내용을 소개하고 있는 부분이 삼 절 사 절입니다. 그래서 삼 절 사 절로 돌아와 보세요. 스바 여왕의 질문에 음미하여 어려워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던 이런 그 사건의 연장선상에서 삼 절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 건축한 궁과 그 상의 식물과 음식들과 그 신복들의 좌석과 그 신하들의 시립한 것과 쭉 서서 예, 그 지금 이 왕을 맞고 또 시중 들고 하는 이런 모습이죠. 그들의 공복, 저 공식적인 이런 그 유니폼을 얘기하는 겁니다. 그리고 술관원들과 그들의 공복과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정신이 현황하여 그냥 아연실색할 정도였다는 것이죠. 다시 말해서 그 질서 정연함에, 질서 정연함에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그런 왕국의, 왕궁의 신하들, 그 음식들, 그 건축물들, 이런 것들이 상상을 초월했다는 것이죠. 자기가 지금까지 <clears throat> 경험했었던 <clears throat> 여왕으로서 다 경험할 수밖에 없었, 없었던 그런 것 이상의 경험들을 솔로몬 왕궁에 와서 또 대접을 받으면서 지금 목격을 하고 체험을 하는 것이죠. 아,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생각한 것 이상 탁월한 지혜를 가지고 솔로몬 왕국을 다스리고 있었다라는, 그리고 그 다스림 속에서 솔로몬만의 지혜가 아니라 그 다스림을 받는 그런 그 왕궁의 신하들의 모습 속에서도 솔로몬의 지혜가 반영돼, 투영돼 나왔다는 것이죠. 그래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. 칠 절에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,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복들이여, 항상 항상 당신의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.
자, 아는 자가 아는 거예요. 유유상종하기 마련인 거예요. 자기가 지혜가 있었고 지혜로 이 스바를 아, 그, 어, 다스렸다라는 그런 하나의 간접적인 증거를 여기서 우리가 또 보게 되는 것인데, 솔로몬의 그 탁월한 신적인 지혜를 가지고 이스라엘을 어, 어, 다스리는 그 모습, 또 그 다스림을 받는 백성들과 신하들의 이 관계를 통해서 얼마나 어, 이 솔로몬 왕국이 복된 왕국인가, 복된 나라인가, 복된 백성인가, 그리고 복된 임금인가, 이것을 지금 아낌없이 극구 칭찬을 한 것이죠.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왜 주님께서, 왜 주님께서, 신약시대의 주님께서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그 교만에 대해서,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에 대해서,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그 풍성한 진리의 말씀에 대해서 저들이 듣지 않고 오히려 거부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어떤 예를 듭니까? 솔로몬의 지혜를 듣고 남방 여왕이 찾아와서 그 지혜에 감복을 했는데, 여기 솔로몬의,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. 이런 말씀을 하시죠. 자, 마태복음 여기 손을 놓으시고 마태복음 십이 장. 우리가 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바르게 깨닫게 될 때 주님께서 이 스바 여왕의 이야기를 비유로 어, 들으시면서, 비유로 들면서 들으시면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그 무지를 갖다가 책망하면서 일깨우시는 그 의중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. 자, 십 장 사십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<clears throat> 마태 십이 장, 마태복음 십이 장 자, 그 삼십팔 절을 보시면 지금 이들과의 대화입니다. 삼십팔 절. 그때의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. 이런 이제 질문의 연장선상에서 첫 번째 요나의 표적에 대해서, 요나의 표적, 요나를 비유로 들어서 말씀을 하신 후에, 음, 말씀을 하신 후에 사십이 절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하십니다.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어니와. 이건 누구 얘기하는 거예요? 예, 스바 여왕 얘기 아니, 아니겠습니까? 예. 여기 스바 여왕 대신에 남방 여왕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지만 이 얘기를 보게 되면 솔로몬의 지혜를 찾아서 멀리서 어? 아라비아 아, 이 서남 쪽에서부터 찾아온 아, 그런 그 여인, 바로 스바 여왕 아니겠습니까? 근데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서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, 이거 비유적인 표현이에요. 비유적인 표현이에요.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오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. 누구 얘기하는 거예요? 자신을 가리켜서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는 거예요. 이 얘기는 뭐냐, 뭐예요? 뭐, 뭐냐 하면 솔로몬의 지혜를 듣고, 탁월한 지혜를 듣고 남방 스바 여왕이 멀리서부터 찾아왔거늘 그 솔로몬의 지혜의 근본 되시는 예수